안녕하세요. 건강 신호등입니다. 요즘 건강을 위해 생으로 음식을 먹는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꼭 익혀서 드셔야 하는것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생으로 먹으면 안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목 컨디션을 위해 날달걀을 그냥 먹는 장면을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먹는 것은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날달걀에는 살모넬라균의 포함 가능성이 있고 이 살모넬라균은 삼만 개당 한 개의 달걀을 감염시켜서 노른자는 특히 절대로 날 것으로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또한 라면이나 계란 후라이 등 달걀 요리를 하실 때 계란을 깨고 그 손으로 계속 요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균을 퍼뜨리는 위험한 일이니 꼭 손을 씻은 후 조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푸른 토마토입니다. 완숙된 토마토는 생으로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 하지만 덜 익은 푸른 토마토는 생으로 섭취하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덜 익은 푸른 토마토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 섭취할 경우 속이 메스껍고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덜 익은 토마토의 잎과 줄기 역시 신경과민, 위장장애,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불포화 지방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챙겨 드시는 분이 많은데요. 아몬드를 드실 때에는 재래종인지 개량종인지 꼭 확인 후 드셔야겠습니다. 재래종 아몬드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는데 그 자체에는 독성이 없지만 몸에 들어가면 화학 반응을 일으켜 흔히 말하는 청산가리 성분으로 변하게 되어 그냥 먹게 될 경우 설사나 구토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몬드를 드실 때에는 꼭 볶은 아몬드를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잘 알고 먹어야겠는데요. 싹이 난 감자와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우리 몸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감자의 싹이나 껍질 등의 부분에는 독성 물질인 솔라닌과 차코닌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그냥 섭취할 경우 설사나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익혀 먹어도 몸에 좋지 않으니 싹이 난 감자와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과감히 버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매실입니다. 매실은 과일 중에서도 유일하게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과일인데요. 매실의 씨에 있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물질에 노출될 수 있으니 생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매실을 청이나 즙으로 만들어 먹는 경우에도 꼭 씨를 제거해줘야 하고 이 아미그달린은 살구나 복숭아, 사과, 체리, 자두씨에도 들어있다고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생으로 먹으면 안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 수 있는 그날까지 건강신호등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